Mommy, mommy, what is it?
이건 코끼리 아저씨라고 해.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길고 귀가 아주 넓고 크단다. 코끼리 아저씨는 긴 코로 세수도 하고 물도 마실 수 있어.
Oh, this is an elephant with long nose.
ママ、これは何？
이건 다리가 엄청 긴 말 아저씨야.
馬さんはなんで足が長いの？
말 아저씨는 엄청 긴 다리로 넓은 초원을 마음껏 달려야 하기 때문이야. 가바진 가바양 더 궁금한 거 있니? 더 궁금한 거 없으면 엄마는 일하다 올 테니까 집에서 꼼짝 말고 기다리고 있으렴.
Whatever. 저기 엄마, 엄마 가지 마봐, 엄마.
언니, 그럼 우리 대체 뭐야?
그러게, whatever.
우리가 혹시 코끼리 아닐까? 私たちもしかしてゾウさんかな?
아니야, 바보야. We both have small ears and short nose, so we are not an elephant.
그러면 だったら私たち馬さんかな? 나 엄청 빨리 뛸 수도 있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면서. Our legs are not as long as horses' legs, so we are not a horse.
그럼 난 뭐야? 난 누구야?
그러게. 아, 진짜 뭐지, 진짜.
난
라보 동물 박물관에 놀러 오세요. 라보 동물 박물관. 친구들 여기 한번 놀러 와보세요.
아, 뭐야.
친구들 라보 동물 박물관 놀러 오세요. 라보 동물 박물관. 친구들 여기 한번 놀러 와 보시라니까요.
죄송한데 저 이거 안 받아요.
에이, 그러지 말고 한번 받아보세요.
아니, 저 이거 안 받는다니까요.
아, 그러지 말고 넣어 넣어.
저기 저희 사주세요.
이상하네 진짜. 카바지, これは何?
Labo Animal Museum. Maybe we can figure out who we are if we go to the museum.
언니, 우리 라보 동물 박물관에 한번 가보자.
좋아, let's go.
우와, 박물관에 도착했다!
아니, 친구들, 지금 누가 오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우와, This museum is huge.
우와, 여기 동물들 진짜 많다. ここはさっきの本で見たゾウさんでこれもさっき見た馬さんだ。 다른 동물들은 또 뭐가 있을까?
가봐야, 가봐야. Let's look around.
좋아, 探してみよ
가봐야, 여기, 여기. 아, 여기가 어디지? 너무 땡글땡글 땡글땡글.
う. 어? 저기, 저기.
오? 오, 야, 가봐, 여기 근육 좀 봐, 근육. 오, 오, 오.
언니, 私たちと사람들이同じじゃん. 그럼 우리가 이 동물이 아닐까?
저기 가봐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ook at this animal. This one is chubby belly with short legs, just like us. We might be this animal. 음, 음. 아, 진짜 뭐지?
응? 응? 언니, 저기 봐봐. 이 안내판들 분명 없었던 것 같은데?
저기 가봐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It's more important to know who we are. 내가 생각하기엔 말이야. We look more alike to be this animal with big belly.
진짜? 그러면 우리가 이 동물인 거야? 근데 이 동물 이름이 뭐야?
그러게, there should be something written around here.
여기 있나?
그러게? 아니 진짜 어디 있는 거야?
진짜 이거 어디 있는 거야? 그만!
그만 좀 하라고.
뭐야, 뭐야, 뭐야!
뭘 보긴 뭐야. 여기는 라보동물 박물관. 这儿所有的照片都是鲜活的. 여기 있는 모든 작품들은 살아있다고. 그러니까 좀 조용히 좀 해. 시끄러워서 여기 못 있겠어.
아니, 누가 박물관에서 이렇게 시끄럽게 떠드는 거야? 정말 시끄러워서 못 있겠다.
Oh, here's the secret.
나니? 나니?
It seems like everything in this museum is alive.
아, 그래서 특별한 박물관이라고 하는구나. 카바지, 고래는 아마야. 나니?
네? 나는 제가 아니라. 我是博物馆里最漂亮的动物猪. 나는 이 박물관에서 제일 예쁜 동물 돼지라고.
돼지라고 하는구나.
어? 봐봐요. 우리가 설마 돼지인 거야? 와, 돼지, 돼지!
잠깐 잠깐. 이리로 와봐. 너희가 돼지라고? 你们说你们自己是猪？
응. あなたのようにお腹もいっぱいし、足も短いし。
뭐라고? 너희가 돼지라고? 你们绝对不是猪. 잘 들어봐. 그리고 有充满美丽的鼻子吗? 나처럼 이렇게 매력적인 코를 가지고 있으면 꿀꿀 소리 낼 수 있어. 너희 꿀꿀 소리 낼 수 있어? 지금 꿀꿀 소리도 못 내면서 돼지라고 하는 거야? 怎么能叫猪吗? 너희랑 이야기할 시간도 아깝다.
We are not a pig.
私たちは豚じゃないの？
아휴, 그래. 你们绝对不是猪. 너희들 절대 돼지가 될 수 없다고. 나는 우아하게 찬란도 하러 가야겠다.
私たちクマさんなんだったら。私たちは誰なの？
그러게. 아니야, 가만. 나는 포기하지 못해. Let's go to another animal.
좋아!
우와!
응? 응? 언니, 언니, 여기 봐봐. 私たちと하다는 이가同じじゃん.
Oh, then we might be this animal.
근데 이 동물 가짜가 아니라 살아있잖아.
맞아, 맞아. Then let's call him. 저기요, 아저씨. 우리가 아저씨랑 진짜 똑같은 동물인가요? 라보 친구들, 저희랑 같이 이 코뿔소 아저씨한테 저기요 아저씨라고 외쳐줄 수 있어요? 네! 그럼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진짜 정말 못 해먹겠네. 나는 힘이 센 코뿔소라고 해.
Oh, the animal with this horn is called rhinoceros. People have same skin color. 동물의
你说你是犀牛. 아니, 너희 설마 나랑 같은 피부색을 가졌다고 해서 너희를 코뿔소라고 생각하는 거야?
私はおじさんと同じ色のいるから私と同じ
근데 너희는 나처럼 멋진 뿔도 없잖아. 你有像我这样帅气的犄角吗？
I guess. Oh, I can get on horn as I go up.
아니, 너희는 왜 또 너희가 코뿔소라고 생각하는 거야?
And we are much, much stronger than you.
뭐라고? 너희들이 나보다 힘이 세다고?
아,
그럼요.
일슈 어디 갈지 간다. 아니, 너희가 어딜 봐서 나보다 힘이 세다는 거야. 오, 너희가 크면서 뿔이 생긴다고? 너희는 코뿔소가 아니라서 크더라도 뿔이 절대 생길 수가 없어. 에휴, 너희랑 얘기할 시간도 없다. 아, 对了，我得先去做运动了. 난 가서 운동이나 하러 가야겠다.
언니, 그러면 私たちは誰なの?
그러게.
우리는 돼지 언니처럼 예쁜 분홍색 피부색도 아니고
우리는 꿀꿀 소리도 못 내는. We are not a pig. And I don't have a great fur like rhinoceros.
맞아. 아무리 똑같은 회색이라도 우리는 코뿔소처럼 멋진 뿔도 없고 우리는 힘이 약하잖아. 私たちはサイじゃないの?
Then what am I?
私たちは誰なの?
바바징 바바야, 너네 어디 갔다 오는 길이야? 엄마 아침에 꼼짝 말고 있으라 했잖아.
엄마. 마마, 마마, 私たちは誰なの?
응? 너네야 뭐라는 거야?
We are not a pig. And we are not a rhinoceros. 아이고, 우리 뭐예요, 진짜?
우리는 돼지도 아니고 코뿔소도 아니란다.
어? Then what am I?
우리는 바로바로 하마란다. 하마.
Hippo,
하마?
엄마를 보렴 회색의 고운 피부와 귀엽고 짧은 다리, 큰 입을 가지고 있잖아. 너네도 그렇지 않아?
Oh, we have gray skin.
피부도 이름同じし
We have short legs.
足も短いし
And we have huge mouth.
뿔도大きいし우리는 하마였어.
어, 우리는 하마였어.